자, 문자 발송 안내하겠습니다. 문자 발송은 여기서 이제 문자 발송 들어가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웹상태 체크 있죠? 웹상태 체크. 웹상태 체크 한번 누르신 다음에 체크 누르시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웹상태 요청하셨습니다. 여기 확인 누르시고요. 그러면 신호가 갈 거예요. 핸드폰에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한번 신호가 뜨겠죠. 그러면 여기 휴대폰 번호 있죠? 휴대폰 번호에 클릭합니다. 그러면 이게 다 뜨죠. 근데 문자로 보낼 수 있는 게 세팅이 된 거예요, 이게요. 그렇게 해서 보내신 다음에 저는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다 이렇게 이것을 이렇게 넣, 넣, 넣어놨는데요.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기 이제 문자 보낼 거 뭐 이천 건 이렇게 드, 어, 어, 들어오는데 여러분은 초기에 이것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 그냥 전화번호 넣어가지고 본인 거 전화번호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. 이렇게 아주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어, 수신거부 제외, 그 다음에 수신거부 문자 클릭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다 이미지 넣는 거예요. 그래서 파일 선택, 파일 선택해가지고 뭔지 뭐, 어, 느아임 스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여기다 문자를 적는 거죠. 문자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안녕하세요 적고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었죠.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그 본인의 핸드폰 번호 같은 걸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그러시면 이제 그게 핸드폰 번호도 바로 누르고 들어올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문자 미리 보기 있죠. 문자 미리 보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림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발송 전송 이렇게 해서 요거 누르시면 돼요. 전송 누르시게 되면 전송, 그러면 실제 발송한 건수, 발송한 건수 한 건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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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빼고 이렇게 해서 전송하기 눌러볼게요. 그럼 이제 전송이 되죠. 한 건이 되죠. 전송 이렇게. 그럼 이제 전송이 되, 되면은 이게 발신 여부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발송지로 뜨잖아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요 번호로 해서 이 육오육에 팔공칠공이 팔구칠공에 공공공일 번호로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다 되면은 이제 다 이게 전송이 된 걸로 나타나죠. 이제 발신 내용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